안녕하세요. 칼신병자 얼리입니다. 오늘 해볼 챔피언 초가스. 룬은 착취의 소나기 들었어요. 어... 아 그리고 궁극의 사냥꾼. 그래서 궁극기로 체력도 채우고 딜도 넣는, 네, 그래서 쿨감이랑 뭐 체력 위주로 갈 거거든요. 스킬 포인트는 Q 두 개, W 하나. 어우, 시작부터 뭐 장난 없어 요즘 친구들. 그래서 매복 한번 해봅니다. 이제 슬슬 올 텐데? 너무 정직했나? 과연 초가스 궁 쿨타임이 몇 초까지 줄런지 보도록 할게요. 근데 초반에는 딱히 뭐 해줄 게 없어. Q 이거 씨씨기 걸어주는 거 아니면 궁극기가 생기고 나서부터가 진짜이기 때문에. 왜 죽은 거야? 냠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오오오오오 냠냠 냠냠 냠냠. 돼지처럼 다 먹을 거야. 궁극기 되면은 챔피언은 여섯, 어, 미니언은 여섯 개까지 먹을 수 있죠. 어, 아끼지 않고 먹을게요. 쿨타임 그냥 냅두는 것도 아까우니까. 톡 쳐 이거. 톡 치란 말이야.
파괴했습니다.
뽕. <laughs> 아, 배웠다. 얌. 야미야미. 거인 초가스를 만들어 볼게요. 근데 게임이 터져버릴 것 같기도 하고. 어, 도망가! 얌. 네, 쿨 타임 될 때마다 여섯 개까지는 이렇게 스택이 쌓이니까 아끼지, 아끼지 않고 여섯 개까지는. 예. 나는 탱커란다, 친구. 와. 근데 쿨감 때문에 쿨감신 갔어요. 기회다, 이건. 야미. 앞길목에 꽝. Yes. 어딜 도망가. 이거 서렌 나오겠는데? 이제 겨우 스택 세 개 쌓았는데? 아! 아, 나 그거 걸었는데. 아, 진짜. 빵! 죽어버려. 나도? 나도 같이 죽을 줄 몰랐네. 타워 지켜, 타워. 안 돼! 안 돼!
아, 궁 썼다 그래도. 어우, 궁 버릴 뻔했네. 이 빨리빨리 쓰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이거 스택을 아까워. 들어와. 자신 있으면 들어와. 엄청 기네 저거. 초가스는 또 패시브가 적 주변에 미니언을 처치하면, 너 장판에서 뭐해? 처치하면 피가 차기 때문에 좋죠. 어, 벌써 궁이 다 됐잖아. 저기 달달한 먹잇감들. 어, 어, 불살 분노인가? 뭐야? 그냥 먹어도 됐던 거야? 아야, 오리발이, 어리바리 얼타다가, 아, 띠껍네. 비겁해, 비겁하게. 이쪽으로 갈 걸 알아. 또 도망가네, 비겁하게. 얌. 뭐야, 내가 먹은 거 아니야? 자, 갈게요. 궁쿨은 삼십사 초. 아, 진짜. 어차피 냠냠이라고, 친구들아. 날 화나게 하지 마. 내가 분신이다. 아니냐? 거기 있으면 또 돌아와. 저 챔피언 많이 먹어가지고 미니언으로 좀 채워야겠다. 오, 노.
어어, 뭐, 뭐 하는 거야? 먹어 그냥. 냠냠. 빰. 냠냠 냠냠. 오, 벌써 삼십사 점 육팔 초. 대박. 이건 질 수가 없다. 어이구. 뒤에서 응원 좀 해주고요. 그냥 터져버렸네. 야! No! 힐을 먹기 위함이었다. 냠냠. 아니, 나는 탱커인데 나를 때려봐야 뭐하니? 잘 달지도 않는데. 어, 노. 자, 쿨감 사십칠 퍼센트, 궁극기 삼십일 초. 와, 많이 커졌다. 좋았어, 많이 컸구나. 아직 미니언 먹어도 돼요. 미니언 네 개밖에 안 먹었기 때문에. 어, 크니까 더 느려 보이네, 이거. 미니언을 먹을 거야. 얌얌. 뭐, 징그러워. 일부러 던진, 던진 것 같은 느낌인데. 다시 십 초.
야! 일 초. 얘나도 먹자. 아니, 너 일로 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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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죽지 않아. 아니, 뭐야. 얍! 얌얌! <laughs> 구백팔십일 데미지. 와! 아파. 크라켄 때문에 무지 아프네요. 아, 죽어버렸다. 지금 궁 데미지가 지금 천사십삼이거든요? 웬만한 애들 반피만 돼도 그냥 다 씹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궁쿨은 삼십일 초, 삼십일 초. 아직 미니언을 먹어도 되는데 미니언 한 마리 남았거든요, 아직. 애들이 살이네요. 그냥 미니언 한 마리 먹고 시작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차피 삼십 초니까. 이제 미니언은 다 먹었으니까 이제 챔피언 먹을게요. 이건 뭐 거의 스킬 하나 그거잖아. 오, 노노노노. 이렇게 싸우는 거는 안 좋지. 으악. 넌 먹고. 얍. 아니, 무슨. 그만 도망가. 너 궁 있냐? 궁 있어? 궁 있냐고. 죽어 그러면. 얌. <laughs> 야, 근데 삼십 초마다 천백 데미지면 와, 후덜덜하다 후덜덜해. 근데 징크스는 조심하긴 해야 되는데 크라켄 학살자여갖고. 얌, 너도 똥, 너도 가고. 어, 끝났다. <laughs> 여기까지 할게요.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